네, 세부시티 EV어학원의 외부 숙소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언제나 그렇듯이 <laughs>
안녕하세요.
네, EV 부원장님입니다.
네.
네, 저기 뒤에는 학원 셔틀버스고요. 본원에서 외부 숙소까지 셔틀버스 운행하고 계시죠?
네, 셔틀버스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운행을 하나요?
주말에는 운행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그 픽업 장소예요, 학생들.
아, 지금 저희 있는 장소.
예, 여기 옆에 바로 큰 마트가 있거든요. 여기가 메리마트예요. 그래서 메리마트.
메리마트. 아, 뭐 간단한 약 같은 것도 판매를 하나요?
네, 안에 약국도 있어서 그 간단한 상비약 같은 것도 구매할 수 있고요. 뭐 물 같은 것도 음료수 다 있습니다.
아.
웬만한 거는. 네, 약간 편의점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저쪽 왼쪽에는 여기에 있는 세탁소인데 저기는 이제 유료로 세탁을 할 수 있어요. 학원에서도 할 수 있고 여기서도 이제 본인들이 원하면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학원까지 굳이 세탁물을 갖고 오지 않고도 여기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겠네요?
있을 수 있죠.
아, 네.
근데 학원이 좀 더 저렴하기는 해요.
아, 학원이 조금 더 저렴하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리알라 콘도가 타워가 현재 4개가 있어요. 다섯 번째 타워를 공사 중이고 그 입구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가 메인 입구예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각 타워 로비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럼 이브이어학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타워는 몇 번째?
저희는 주로 타워 네 번째 타워, 타워 4랑 타워 3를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네.
일단 들어가시죠.
네. 그럼 셔틀버스로 학원 본원에서 외부 숙소까지 어느 정도 이동 시간을 생각하면 될까요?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15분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 그런데 주말에는 셔틀을 진행을 안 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학생분들 식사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식사는 이제 뭐 자율적으로 보통 많이 하시고 학원에 그냥 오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대신 주말에는 셔틀이 없으니까 직접 알아서 오셔야 되는 거고.
네. 네.
여기는 아이티파크 안에 있는데 그럼 아이티파크에 아얄라 몰이 있잖아요.
아얄라 몰이 있죠.
네.
아얄라 몰이 있습니다. 네.
<laughs> 얼마나 걸리나요?
<laughs> 걸어서 한 2분, 3분 정도 걸려요.
어느 건물이 아얄라 몰이에요?
저기 있는 높은 건물 바로 뒤에 있는 게, 예, 지금,
아, 뒤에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구나. 여기 수영장 학생분들이 이용할 수 있나요?
아니요, 여기 수영장을 이용하는 거 아니고요. 저기 수영장은 저기 위에 있어요. 주차장 위에.
수영장이 위에 있어요.
네, 저쪽에 있고, 이제 여기서 봤을 때, 여기가 타워 1,
네.
요거 2, 3, 4.
2, 3, 4, 그리고 마지막 타워, 타워 5. 저희는 이제 타워 4 로비로 가겠습니다.
그럼 외부 기숙사는 1인실, 2인실로도 사용할 수 있나요?
네, 1인실, 2인실로 운영 중이고, 근데 이제 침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가족분들이 주로 2인실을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오시면은 여기 컨시어지에서 처음에 그 입주민 등록을 해요. 그래서 여권이랑 저희가 가져온 서류를 보여주고 등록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총 33층까지 있어요.
33층이요?
네. 저희가 사용하는 기숙사는 스튜디오 타입이에요. 스튜디오 타입이고, 그러니까 한국의 원룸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평수로 봤을 때는 한 9평에서 8평 사이 정도 될 거예요.
열려 있네요.
자, 준비 세팅 해놨습니다. <laughs> 네, 여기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여기가 EV 어학원의 외부 숙소인데요. 여기 이렇게 있는 드라이기가 모든 방에 다 배치가 되어 있는 거겠죠?
그 모든 그 외부 기숙사는 다 똑같아요. 가구도 똑같고 세팅되어 있는 물품도 다 똑같아요.
정수기도 있고, 냉장고도 굉장히 커요.
네. 네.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이제 인덕션 있고요. 여기 안에는 이제 냄비랑 작은 프라이팬 하나씩 있습니다.
네, 선풍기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그래서 모든 방에 이 사이즈의 침대가 하나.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아우, 채광이 너무 좋은데, 낮에는 좀 더우시겠어요. <laughs> 네, 문은 열 수 있는데 방충망은 따로 없는 것 같고요.
네. 이제 방마다 와이파이 다 있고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지내시는 분들 청소랑 그 빨래는 1층이나 학원에서 맡길 수 있다 해도 청소는 어떻게 하나요?
청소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해드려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학원 로비에서, 여기 콘도 로비가 아니고 학원 로비에서 하시면 돼요.
신청을 해야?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QR을 찍으면은 이 off campus를 이용하는 뭐 방법, 그런 가이드라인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방법?
이제 여기는 와이파이 패스워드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이제 그 타워마다, 타워하고 층마다 청소 일정이 달라요. 그래서 이 층은 수요일에만 청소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에 청소를 할지 말지만 결정하면 돼요.
이미 고정이 되어 있구나.
하고 싶으신 분은 신청만 하시면 돼요. 이제 옷장에는 이제 금고 이렇게 있고요.
미니 금고도 있고.
이제 옷걸이도 딱 저희가 개수를 다 정해놔서, 네, 동일하게, 예.
그럼 모든 방에 동일한 개수의,
이제 가구들은 다 저희가 이제 마닐라 이케아에서 주문해서 가져온 것들이에요.
멀리서 왔네요.
네. <laughs>
마닐라에서부터.
그리고 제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실이랑 같이 있습니다. 수압도 잘 나오고. 그러면 여기가 이제 간단하게 취사가 가능한 구조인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씩인데 혹시나 뭐 음식물 쓰레기가 나온다 이런 경우에 학생분들 어디에 버릴 수 있을까요?
쓰레기는 이제 보통 저희가 바로바로 버릴 수 있는데 여기 외부에 나가면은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분리수거 필리핀도 하죠?
아, 필리핀은 분리수거는 하지 않습니다.
안 하나요?
이제 모든 층마다 똑같은데 여기 엘리베이터 앞에 보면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Garbage room이라고 해서 네, 여기서 거기다 그냥 아무런 봉투나 이런 박스에 담아서 여기다 갖다 두시면 돼요.
아, 그냥. 아, 그래서 뭐 음식물 같은 거 급하게 버리시고 싶으시면 개인적으로 오셔서.
그렇죠.
참고로 저희 필통유학 쇼핑몰 이용하시는 분들, 그 외부 숙소 사용하시는 분들은 외부 숙소로 저희가 배송이 안 되고 이브이어학원 본원으로 배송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생수가 떨어졌을 때는 이제 또 로비에서 신청만 하면은 저희가 같이 갖다 드려요. 근데 항상 여분으로 하나를 준비해 놓고 있긴 해요.
유료?
무료예요, 무료.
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방은 이 정도로 보고 여기에 있는 부대 시설들이 있나요? 헬스장이라든지.
여기 헬스장은 없고 수영장이 있어요.
아, 수영장 아까 올라오면서 여기 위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가시죠.
네.
수영장은 1층에 있어요. 필리핀의 콘도는 이 층수를 보시면은
아, low ground, upper ground. <laughs>
로비가 있는 곳이 어퍼 그라운드예요.
네.
UG.
네.
그 앞에 P가 있는 거는 parking lot, 주차장이에요.
아.
여기서 1층은 이 parking lot 위에부터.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4층이죠.
그러면은 외부 숙소 같은 경우에 따로 통금 시간은 없겠네요?
통치가 없어요.
오, 주류도.
네. 주류도 반입 가능하죠. 저희가 확인을 못하니까.
오. <laughs> 이 부분 살려도 되나요?
<laughs>
<laughs>
네, 여기 수영장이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 사는 콘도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수영장이에요.
그럼 여기가 타워 5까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은 타워 5까지 여기서 지내시는 모든 분들이 쓰는 수영장인가요?
네, 맞아요.
아,
사실 이용객은 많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네, 와서 저기 가드한테 가서 간단하게 이름 등록하고 방 호수 얘기하고 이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수영장. 아, 그래서 처음에 입실하실 때 이제 지내시는 분 등록을 하고 이렇게 수영장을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아, 수영장 깊이는 4피트네요.
네.
여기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시간은 밤 10시까지, 8시까지네요.
네, 이용 시간은 저녁 8시까지고요. 월요일은 수영장을 이용을 못 하나 봐요.
네, 월요일은 수영장 정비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수영장 청소하고,
아, 저 뒤에 약간 유아풀처럼 돼 있는데.
여기가 타워 3고요. 타워 3 입구가 저기 있어요.
아, 그럼 타워 3도 만약에 타워 3에서 지내시는 EV 외부 숙소 분들은 또 똑같이 1층으로 내려와서 아, 여기
네. 그렇죠. 다 똑같죠. 모든 타워에서 여기가 1층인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저쪽에 간단하게 산책로가 있어요.
어,
타워 주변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둘 걸을 수 있는 그런 길도 있어요.
음, 음. 본원 안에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외부에서 취소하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브이어학원 외부 숙소 궁금하신 분들은 필통유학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